자, 보세요. 좌표 평면에서 원과 자, 중심 원점 반지름 일, 그리고 직선 뭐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상수함수 만나는 점 에이비, 뭐 충분히 우리한테 정보를 줬어. 뭐 필요하면 그림 그려서 스케치하면 되고. 자, 점 P 영, T, 점 P 영, T는 그러면 y축 위에, 그런데 얘하고 만나, 즉 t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아닌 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 새로운 의미. 자, 새로운 의미 에프티라는 새로운 어떤 함수를 만들려는데 이 에프티는 요 t의 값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조건을 만족시키는 점 C의 개수입니다. 개수. 자, 가는 A와 B, 아, 가조건에서는 C점은 A와 B가 아닌 원 위에 있는 점. 오케이. C점은, 지금 필요한 건 C점의 개수인데, C점은 A, B는 아닌 원 위에 있는 점이야. 자, 대략 우리가 어, 스케치를 한번 해보면, 자, 반지름이 일짜리, 반지름이 일짜리 원, 자, 반지름이 일짜리 원, 그리고 y는, 자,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만나는, 뭐, 뭐 상관없잖아, 그지? 뭐 얘를 A점으로 줄게요. 자, 얘는 B, 이렇게. 자, 그래서 얘네들, 그지? 어, 이렇게 점 C는 A와 B가 아닌 나머지 원 위에 있는 점이야. 자, 그 다음 나 조건은 뭐냐면 삼각형 에이비씨. 자, 요 놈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그 다음에 에이비피 삼각형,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넓이가 뭐하다? 같다. 넓이가 같다. 자, 그러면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와 삼각형 에이비피의 넓이가 같으니까 아마 이 에이비는 뭐 밑변으로, 밑변으로 뭐가 됐다? 고정이 됐다. 두 삼각형의 밑변은 에이비로 뭐 필요하면 얼마인지도 찾을 수 있는데 고정이 됐어. 그러면 이제 문제는 요 C점의 개수. 그런데 이 P점이 어디, Y축 위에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그지? 그러면 에이비에서부터, 즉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부터의 뭐가 필요해? 거리, 즉 높이가 필요한 거네, 그지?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에이비피의 높이가 같도록 일단 하고, 그리고 이제 질문이지, 그지? 어, 요 놈을 만족시키는 여기서는 A 찾고 여기선 B 찾으라는 얘기입니다. 일단 무슨 얘기인지 의미를 파악하는 데 집중해야 되고요. 이렇게 어떤 새로운 약속 또는 어떤 의미를 갖는 여기서 이제 t에 대한 어떤 함수, 그런데 이 에프티는 점 C의 개수, 이렇게 너희들이 판단을 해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C점이 이 에이비 위에서 가장 멀리 있을 때는 여기에 C점이 있겠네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그럼 여기는 이분의 삼이고 C점이 여기 있으면 최소 거리가 됐겠죠. 그지? 물론 여기 있을 때도 최소 거리가 되는데 하여튼 최대는 얘네요. 그러면 어디서부터 가는 게 좋을까요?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니까 자, 여기는 이분의 일, 그지? 그러면 자, 요렇게 y는 누구? 마이너스 이. 여기 여기 누가 있다? 아, P점이 있다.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든지 아니면 그 밑에 있든지. 그지? 그래서 너희들은 뭐를 해야 되냐면 에프티의 의미를 찾아야 돼. 에프티. 즉, 이 새로운 함수인 이 에프티를 찾아줘야 되는데 저 에프티는 아마 이 t의 범위에 따라서 만들어진 점 C의 개수고요. 조건은 삼각형의 넓이들이 같도록. 자, 그러면 여기 있었다고 칩시다. 즉, 마이너스 이보다 t가 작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마이너스 이보다. 얘를 이렇게 정한 이유는 이 에이비를 기준으로 해서 C점이 가장 멀리 높이가 있을 때 이 삼각형은 결과적으로 높이가 이분의 삼이니까 얘부터 아래쪽으로 가는 거를 생각을 하자는 얘기야. 그러면 여기가 이분의 일이지, 그지? 여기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가 이분의 일이니까 일만큼 더, 일만큼 마이너스 일에서 일만큼 더 밑으로 내려갔으니까 마이너스 이를 기준으로 이 밑쪽에 이제 P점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 삼각형의 넓이와 같은 놈을 원 위에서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빵개야, 빵개. 개수는 빵개. 자, 개수는 빵개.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이렇게. 어. 그런데 이제 문제는 자, 이제 함수를 만들어야 되니까 t가 딱 마이너스 이가 됐을 때도 생각해야 됩니다. t가 딱 마이너스. 자, 그러면 여기 있을 때인데 그러면 여기 있을 때는 넓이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요 넓이. 다시 얘기하면 높이가 얼마? 이분의 삼이 되는 거야. 이분의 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런데 중요한 건 P가 아니라 그렇게 조건이 돼서 이 삼각형 에이비피와 넓이가 똑같은 삼각형 에이비씨를 만들 수 있는 C점의 개수야. C점의 개수. 자, 그러면 여기 있네요. 그지? 여기, 그지? 그래서 여기 위에 C점이 있으니까 요거 하나, 그지? 나머지는 없습니다. 그지? 자, 그래서 요렇게 니네 여기니까 y는 일이라는 애를 걷을 때 딱 만들어지는 요거 하나밖에 원 위에 존재하지 않으니까 한 개야. 일이라는 건 한 개를 의미하는 거야. 그러면 이 안쪽으로 이제 올라가게 되겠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자, 여기 t가 마이너스 이보다는 이제 더 커지면서 자, 안으로 들어왔어. 그러면 삼각형이 이런 식이 될 거고, 중요한 건 이 높이는, 이 높이는 어떻게 될 거다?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는 거야. 이 높이를 예를 들면 뭐 여기가 일이다 그러면 여기에서 일이 되니까 이렇게 되면 여기 만들어지는 C점, 그지? 그래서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도 될 거 아니겠어, 그지? 어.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까지 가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일 안에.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일 안쪽으로 들어가면 그 위쪽으로 지나가는, 그래서 원과 만나는, 그지? 원과 만나는 요런 애들 몇 개? 두 개. 아, 그럼 이런 식으로 가면 벌써 마이너스 이에서 뭐가 됩니까? 이 함수 에프티는 불연속이 되죠. 마이너스 이의 왼쪽에서는, 즉 마이너스 이의 좌극한에서는 빵이고요. 상수함수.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였을 때 딱 함수값은 일이고요. 마이너스 이의 우극한은 이니까 벌써 불연속이 되는 거죠. 뭐 요런 느낌인데, 뭐 오케이. 그러면 여기까지 왔을 때 마이너스 일일 때도 봐야 되겠네요. 마이너스 일. 여기 마이너스 일에 P점이 있으면 얘는 이제 높이가 딱 얼마? 이분의 일일 때를 얘기를 하는 거니까, 이분의 일일 때를 말하는 거니까, 예를 들면 이분의 일일 때니까 위쪽으로 해서, 자, 여기, 자, 여기 X축으로 지나가는 애에서 하나, 둘 있고, 다시 이제 밑쪽으로 지나갔을 때 요 놈도 가능한 거지. 왜냐하면 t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아니라고 했지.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도 가능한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t가 딱 마이너스 일이 됐을 때 몇 개? 세 개 이렇게 되는 거고. 이해됐어? 어. 계속해서 이제 t가 그러면 마이너스 일보다 더 어, 큰 쪽으로 이제 안으로 들어온 거야. 이제 안으로 들어왔어. 그럼 안으로 들어오면 자, 요런 식이 되는 거잖아. 그지? 요런 식의 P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그 위에서 같은 거리만큼 하나, 둘, 자, 요렇게 지나는 애로 다시 하나, 둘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어디까지는 가능하냐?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영까지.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영까지인데 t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아니랬으니까 여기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사실은 쪼개도 되는데 어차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아니랬으니까 영까지 그냥 갑시다. 이해됐어? 어차피 이 안에, 이 안에 t는 누구는 될 수 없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될 수 없는 거야. 그러면 몇 개가 되는 겁니까? 네 개가 되는 겁니다. 네 개가. 이제 계속해서 여기 네 개. 무슨 말인지 알지? 어, 요 다음에 요렇게. 그 다음 이제 t가 누가 됐다? 영. 자, 여기 영, 영으로 끊어. 그럼 t, 이제 t가 영이 됐다라는 얘기는 여기니까, 자, 요렇게 지나간 거야. 요렇게, 그지? 그러면, 어, 에이비 선에서 이분의 이분의 일 위로 올라간 거니까 여기, 여기 역시 밑으로 지나가서 여기. 그래서 몇 개? 세 개의 C점이 존재했겠네요. 세 개의 C점.
자, 세 개의 시점. 이런 식으로 너희들이 찾아주면 되고, 다시 이제 위로 올라가는데 이제 t가 영보다는 크고 영보다는 크고 지금 a, b는 아직 여기야. 영보다는 크고 위로 올라가면 이분의 일보다 커지기 시작하는 거거든. 이분의 일보다 커지기 시작하니까 만약에 그러면 이 밑으로는 어, 안 생기는 거야. 이 밑으로는 원과 만나는 게 없잖아. 여기가 이분의 일로 끝이니까 마이너스 일일 때가. 그러니까 이 위로 올라가면 그 위에서 만들어지는 두 개. 어디까지? 일까지. 그래서 여기 일까지는 다시 예, 두 개가 되고 t가 딱 일이 됐을 때, t가 딱 일이 됐을 때는 여기야. 그지? 그러면 여기에 p가 있는 거고, 그럼 이렇게 생긴 삼각형과 똑같이 되려면 C점도 요거 하나밖에 없었겠네요. 그 다음에는 다시 이제 t가 어, 일보다 뭐에 컸을 때 만들어지는 애는 빵개. 그러니까 이런 경우들을 니네가 어, 에프티 함수의 의미로 다 찾아내야 되는 거야. 그런데 거기에서도 다시 딱 F의 A, 이 F의 A라는 건 사실은 뭘 얘기하는 거야? 요런 걸 얘기하는 거지. 딱 마이너스 이, 딱 마이너스 일, 여기 딱 영, 딱 일. 요런 애들을 어, 너희들한테 묻는 거지. 함수값처럼. 그리고 어, 그놈의 좌극한. 그래서 아까 얘기 요, 요 부분은 어떻게 되냐면 F의 A의 좌극한, 그 다음에 딱 F의 A. 얘가 더해서 오가 되는 A를 이제 찾아내는 건데, 이제 추론해야 돼. 더해서 오. 더해서 오가 되려면 예를 들면 어, 요 좌우니까 얘를 기준으로, 그지? 얘를 기준으로 얘는 안 될 테니까 얘는 되는 거잖아. 그지? 이 더하기 삼은 되잖아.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 여기, 그지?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은 이고요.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은 여기가 이가 되고요. 딱 마이너스 일일 때는 얼마가 되고 여기가 삼이 되고, 그지? 그렇게 되는 A 값은 얼마? 마이너스 일. 요렇게 우리가 추론하면 가능하겠네요. 그지? 그러면 여기는 사, 삼, 삼, 이. 얘도 가능해. 요것도 뭔가 가능할 것 같은데, 그지? 그래서 영에 안 되네. 영의 좌극한은 네 개니까 딱 영은 안 되고, 그지? 일의 좌극한은 이고 딱 일은 안 돼. 그래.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는 누구냐면 얘는 어, 영의 좌극한이야. 오케이? 영의 좌극한. 영의 좌극한 어딨어? 영의 좌극한, 그지? 영의 좌극한이니까 사야. 바로 이 사가 누구야? B야. 그래서 B는 사고요. A는 마이너스 일입니다. 근데 우리한테 최종 질문한 건 뭐냐면 A와 B를 더하세요. A와 B를 더하세요. 그랬으니까 최종 이 문제의 답은 삼이 되는 거고, 중요한 건 이렇게 함수의 극한 또는 연속, 이건 뭐 미분까지도 어떤 새로운 의미를 갖는 함수인데 이건 이놈은 어떤 개수로, 개수로 나오는, 즉 상수 함수로 나오는, 얘를, 얘네들을 니네가 ft 함수를 니네들이 뭐에? 개형을 잡는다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이. 자, 여기가 마이너스 이, 왼쪽으로는 영입니다. 그래서 상수 영. 요거야, 요거. 상수함수. 그 다음에 딱 마이너스 이였을 때가 일이야. 딱 마이너스 이였을 때가 일이야. 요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요번엔 마이너스 일까지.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일까지는 이야. 자, 여기 이가 됐고요. 그 다음에 딱 마이너스 일일 때는 삼이야. 딱 마이너스 일일 때는 또 삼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런 식으로 너희들이 어, 이 에프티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함수를 너희들이 찾아낼 수 있는데, 그때 이제 불연속인 뭐 이런 문제도 나올 수 있고, 그지? 뭐 연속 극한 뭐 계속 나올 수 있지. 중요한 건 이 에프티라는 의미를 니네가 뭐에 조건에 맞춰서 찾아낼 줄 알아야 돼. 지금은 연습하는 의미에서 모든 걸 다 했지만 사실은 이런 부분들은 아까 이제 이런 거 더해서 가능한 이런 식으로 영, 일, 이, 삼 이런 거 했으니까 아, 이 더하기 삼, 일 더하기 이런 거를 봐야지 근처에서. 무슨 말인지 알겠지?